와, STP, 씨. 아, 얘도 잡았어야 되는데, 씨. 얘를 놓쳤네. 아까워, 씨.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었는데. 여러분들 그 사이에 리플도 갑니다. <coughs> 리플도 간다. 얼마에 파냐고요? 여러분들 한 50%에서 100% 사이에는 본전은 빼야 되지 않을까요? 만약에 19.6을 돌파한다면 더 가고요. 더 가서 팔아야 되고, 19.6이 돌파 안착 못하면 어느 정도는 수익 실현하시는 게 19.6이요.
믿어야 믿는다님 추천 감사합니다.
19.6. 과연 19.6을 돌파할 것인가? 19.6을 돌파 갈까 안 갈까요? 여러분들 기억하세요. 큰 돈으로 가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익절하시는 게 좋아요. 나중에 더 오르더라도 어느 정도는 익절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차피 어느 정도 수익 나서 익절하는 게 낫지, 나중에 원점이 가거나 마이너스 갔을 때 파는 게 더 안 좋아.
지금 STP가 가기 때문에 빠지진 않을 거예요. 올라간다. STP가 가고 있어가지고 올라갈 거예요. 와, 씨, STP 벌써 씨, 200% 가까이 가네. <laughs> 미쳤다, 진짜. 와, 200원. 와, 200원 갔어. 그죠? 익절 잘하는 것도 능력이에요. <laughs> 현재 비트코인 1%대, 와, 김프바 미쳤어요. 1.3%. 전부 다, 와, 지금 엑시가 김프가 0%대야. 와, 여러분들 드디어 이제 김프가 1%, 0%대 갑니다. <laughs> 드디어. 여러분들 드디어 김프가 1%대 왔어. 전체 1%대. 여러분들은 돌파 뚫었다. 19.6 뚫었다. <laughs> STP가 220 넘어가서 <laughs> 미쳤다, 씨.
서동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다들 부자 되어. 애플댄스님 추천 감사합니다.
과연 이제 사람들 얼마에 팔 것인가가 <laughs> 중요하겠다. 여러분들 STP 벌써 230원 미쳤어요. 신고가 찍고 날라갑니다. 이제 230원, 240% 돌파. 미쳤다, 씨. 한강님 어서오세요.
한강 100m 전님 추천 감사합니다.
와, 완전 미쳤다, 씨. 어디까지 가는 거야, 이제.
돌았네. <laughs> SP 어디까지 가? 와, 240원. 여러분들 썬더 60% 돌파 축하드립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유튜브 구독도 한번 눌러주세요. 유튜브나 아니면 제가 어제부터 <laughs> 썬더 계속 얘기했죠. 썬더 100% 간다, 씨.
딥신아님 추천 감사합니다.
썬더 100% 갈 때 원금 빼야 되겠다. <laughs> 와, 원금 뺄 준비해야 되겠다. 씨. 한 90%대 원금 빼야 되겠다. 아, 씨, 안 되겠는데? 아, 90% 근처네. 원금 빼야지. 나는 원금을 빼야지. 잠깐만. 아, 씨, 100% 넘어가잖아. 아, 젠장. 팔지 말까? <laughs> 고민되네. 아, 씨, 90% 넘어갔어. 씨. 100% 간다. 와, 씨. 100% 갔다, 씨.
서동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<laughs>
고민되네.
와, 미쳤다, 씨. 아, 그래도 욕심 버려야 돼. 아, 25%만 뺄까? 아, 씨. 아, 떨어질 것 같은데? 아, 씨, 어쩌지? 아, 아까 뺐어야 되는데. 아, 씨. 놓쳤다.
올키르 별풍선 올키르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100% 빼시다 키키을.
아, 100%에 뺄라 그랬는데. 아, 씨. 놓쳤다. <laughs> 안 돼. 50%?
중간역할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썬더 100% 나있다.
아, 예, 중간역할님 100개 감사합니다. 아씨, 안되겠다. 아씨, 나도 100% 났으니까, 아씨, 어떡하지? <laughs> 25%만 뺄까? 아니야. 아, 그래도 빼야지. 어, 뭐야? 어? 안 팔렸어, 씨. 굿! <laughs> 일단 절반은 들고 갑니다. 그치, 오늘 벌었다. 100만원. 아, 여러분들 100% 축하드립니다. 와, 어제 올려가지고 100% 먹었어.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. 100% 수익. 100% 수익 먹었다. 저는 80만원 뺐어요. 와, 이제 나머지 딴 거 투자해야지. <laughs> 와, 여러분들 잘 털었죠? 와, 씨. 저 돈으로 이제 다른 거를 투자합시다. 와, 이제 뭘 투자할까? 이제 좀 싸게 들어온 거를 또 찾아봐야 되겠다. <coughs> 와, 하루 만에 100만원 모두 축하드립니다. 이제 올라갈 만한 코인들 잡아야죠. 한 타임 좀 쉬었다가 잡아야 돼요. 지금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상태에서 김프가 1%대 상당히 좋은 자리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또 다른 종목을 찾으러 갑시다. 이제 뭘로 수익을 낼까나. <coughs> 아, 이건 너무 많이 올랐고. 와, 진짜 100% 찍어질 줄 몰랐다. 여러분들 모두 축하드려요. 타이밍 진짜 절묘하죠? <laughs> 아까 19.6 돌파하자마자 바로 잡는 거 <laughs> 완전 신의 한 수야. <coughs>